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하늘이 찌부둥한 거 보이시죠? 아, 오늘을 안전하게 오전 오후 다 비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어, 화요일까지 계속해서 연장 비가 온다고 합니다. 아, 이제 거리대 애들, 음, 비 가림을 좀 단단히 해야겠습니다. 지금 원래대로 하면은 이제 물을 조금 줘도 될, 어, 그런 타임인데, 아, 조심스럽네요. <laughs> 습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어, 진짜 예전에 유튜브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혼자 키웠을 때 같으면 또 이 타임에 물을 줬을 텐데, <laughs> 아, 점점점 소심해져 가고 조심스러워져 가는 다육생활입니다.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모르면 용감하다고. 제가 그 짝이에요, 진짜. 그렇게 오래 키우면서도 마음대로, 어, 제 생각대로 키우다가 요즘에는 정말 이제 듣는 것도 많고 또 뭐 <laughs> 그러다 보니까 많이 많이 소심하게 지금, 어, 변해가고 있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얘들이 한 십오 일 정도 됐어요. 제가 지난번 지지난주 목요일, 어, 그쯤에 물을 줬거든요. 그래서 한 십오 일 정도 됐기 때문에 물을 조금씩 줘도, 비를 조금 맞춰도 괜찮을 그런 타입이긴 합니다. 그런데 아, 이 조심스러움. <laughs> 어, 이제 저만 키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공유하면서 키우고 하다 보니까 더 조심스러운 거 있죠. 음, 그래서 이제 비를 맞춘다는, 어, 그런 생각은 못하고 <laughs> 아, 빗물을 조금 받아놓은 거, 받아놓은 게 있는데 필요하면 걔네들을 조금씩, 어, 이제 주는 걸로 그렇게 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꼭 비를 맞고 물을 주고 그랬다고 이제 무름이 오는 건 아니지만, 아, 이제 베란다 안에서 공기 소통도 워낙에, 어, 덜 되잖아요. 베란다는 이제 앞만 트여 있지 삼면이 전부 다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바람 소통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맞바람 치는 집의 구조라고 하더라도 이제 아파트 치고는, 어, 우리 집이 조금 이렇게 바람길이 좋은 편이에요. 이제 옛날 아파트는 전부 판상형이잖아요. 이렇게 거기에다가 이제 앞뒤로 창문이 이렇게 맞바람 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람이 조금만 불어주면, 어, <laughs> 괜찮습니다만은, 어, 완전 꽉 막혔을 때 있잖아요. 바람 한 점 없이 정말 답답할 때, 그럴 때는 대책이 없어요, 정말. 그래서 아, 이번 비 정말 이제 조금 맞춰줘도 될 그런 타임이긴 한데, 아, 참아보려고 합니다. 어. <laughs> 아, 자꾸 이제, 어, 과감하게 키웠다 또 잘못돼, 잘못되는 경우가 생기면, 아유, 민망하잖아요. 이렇게 이제 자꾸 이, 보여드리면서. 그래서, 어, 저도 조금 조심스럽게 <laughs> 아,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이렇게 이제 지금, 어, 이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죠. 월요일, 어, 월요일, 화요일, 요때까지, 지난 주말 토요일, 일요일, 이번 주 월, 화까지 햇살이 정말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련된 애들이다, 이제 거리대에서 단련된 애들, 애들이다 하고 이렇게, 어, 차광을 하지 않고, 차광막은 다 달아놨지만 차광을 하지 않고 이렇게 뒀었습니다. 근데 아, 그때 완전 직격탄을 맞은 거 있죠. 여기 보세요. 완전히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요렇게 아주 화산기가, 아, 그래서 너무 속이 쓰렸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어, 수요일부터, 수요일부터 제가 이제 이렇게 차광막을 씌워 놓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지금 보여드리느라고 이렇게 열어놨는데, 여기도 그렇고 저쪽도 다 차광막 씌워놨어요. 이제 그때 화들짝 놀래가지고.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단련된 애들이라고 하더라도 정말, 야, 이 뜨거운 햇살엔 대책이 없구나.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차광은 계속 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아, 요 롱기시마 볼 때마다 귀여운 <laughs> 너무 귀엽죠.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서서히 이렇게 다육이들이 가, 어, 여름, 어, 여름 날씨에 적응을 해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체, <laughs> 대표적으로 이렇게 색감을 빼면서 또 이제 수분을, 어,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이제 그동안 비가 또 몇 차례 왔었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직접적인 물을, 어, 먹지 않아도 이렇게 수분으로 인해서 통통하게, 음, 그렇게 이제 여름의 얼굴, 다육이의 여름 얼굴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그동안 하엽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근데 요번에 이제, 어, 며칠 동안 또 비를 비구경하고 그러면서 조금 하엽을 덜 만드는 것 같아요, 기존의 애들이. 음, 그래서 이제 요, 요 정도로, 어, 있어주는 거 잘 버텨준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마커스 철화는 지난번 영상 찍으면서 제가 얘는 물 좀 줘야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뒤로 이제 물 줬습니다, 얘는. 근데, 근데 또 뭐 별로 그렇게 표시가 안 나요. 음. 그리고 요거 제가 이제 완전히 배추 같은 데 데려와 가지고 후회했다고 했던 러우입니다. 지금 이제 요거 이 년째 되면서 <laughs> 아, 제가 이제 지난번에 요거 영상 찍으면서 착각해가지고 삼 년째 돼가나 봐요. 이랬, 이랬어요. 그랬더니 어느 구독자님이 <laughs> 이 년째잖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 정말 이렇게 제 다육이를 저보다도 더 열심히 봐주시는 <laughs> 어, 그런 구독자님이 계십니다. 아유, 감사하죠. 또 어제는, 어제 영상에서는 제가 그 뭐지?
음, 음, 아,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laughs> 어, 개를, 개를 보여드렸는데 그 밑에 입장에 약간 희끗희끗한 거 보여요. 잘 봐주세요. 이렇게, 아, 또 고맙게 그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살펴봤는데 거기는 이제, 어, 해충이 아니, 해충이나 이런 건 아니고, 어, 이제 제가 확장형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다육이 얼굴을 막 마음껏 씻어주고 이렇게, 어, 타일이 깔린 그런 베란다보다는 얼굴을 막 적극적으로 씻어줄 수가 없어요. 이제 마음 먹고 화장실 가져가서 샤워기를 틀어주면 몰라도. 그래서 그 밑에 이제 먼지나 먼지하고 그 지난번 예전에 그 있잖아요. 송화가루, 송화가루하고 먼지하고 그 뒷입장 쪽으로 이렇게 하얗게 묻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laughs> 아, 그렇게 또 꼼꼼하게 정말, 아, 체킹해 주시는 분들 감사하죠. <laughs> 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베란다 안쪽으로 있는 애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지난번에 요거 이제 살구미 임금 요거는 제가 이제 육 년, 칠 년 정도 키워내고요. 여기에 새로운 애를 이제 이 공간이 비어가지고 새로운 애 데려와서 심었잖아요. 근데 이제 걔네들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애들 다 빼냈답니다. 이렇게. 그랬더니 이렇게 허전해졌어요. 아이. <laughs> 이제 가을 되면 조금 다시 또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안 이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있고, 살구미 임금 얘는 이제 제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창틀에 가까운 요곳에, 요, 여기에 <laughs> 말이 안 되네요. 여기에 뒀는데 이제 예전에는 제가 요거 여름에 직광에 내놓다시피 굉장히 이렇게 뜨거운 자리에 뒀거든요. 근데도 얘는 거의 화상을 안 입어요. 음, 요쪽, 야, 요쪽 가에 입장 가쪽으로 살짝, 어, 살짝 그을리다 말더라고요. 그래서 금이라도 굉장히 강하고, 어, 강한 그런 애다, 애다 싶은 애가 요 살구미 임금입니다. 아, 이렇게 또, 어, 하엽을 만들고, 음, 베란다 나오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게 하엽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아, 정말 요즘에는 하룻밤 이틀밤 사이에도 안녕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밤새 괜-, 어, 이상 있는 애는 없나 이렇게 체크하는 거, 음, 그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마가렛금, 야, 요거 이제 하나, 얼굴 하나라서 조금 서운했다 그랬는데 이렇게 자구 내주면서, 야, 너무 예쁜 짓 합니다. <laughs> 아, 자구는 더 예쁜 것 같으네요. 이렇게 조그만한 애가 아주 반지의 보석 같아요. 아유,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또 있고, 아, 요렇게 하엽을 많이 만들었어요. 야, 새소리 들리죠? 이제 우리 집이 이렇게 야산하고 조금 가까워요. 그래서 아침에 베란다 나오면은 새가 이렇게 매일매일 반겨준답니다. 아주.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런 자연 환경 때문에 이사를 못 가요. 정말 새 집으로 이사 가고 싶어요. <laughs> 다육이만 아니면 벌써, 어, 한 오 년 살고 나면 이사 갔을 텐데, 아, 십사 년째 정말 이렇게 다육이하고 같이 이 집에 살고 있답니다. 새 집으로 가고 싶어요. <laughs> 새 집으로 가야, 가게 되면은 요즘에 이제 아파트들이 워낙에 베란다가 없잖아요. 우리 집도 이제 거실 쪽으로는 확장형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안방 앞에 지금 제가 영상 촬영하는 여기만 이제 그냥 일반 베란다예요. 그래서 거실 쪽은 이제 확장형이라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런 대로 그래도 잘 키우고 있는데 <laughs> 이제 확장, 어, 아니다. 새 집으로, 어, 욕심내서 이사를 가면은 다육이는 집에서는 못 키우게 될 것 같아요. 요즘 아파트들이 이제 베란다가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확장을 다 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새 집으로 집이, 어, 집은 새 집 욕심나서 이사를 가게 되면 이 다육이들은 이제 킵장으로 보내든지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이사를 못 가고 있답니다. 음. <laughs> 아, 이렇게 이제 꼬맹이들 이렇게 여기는 좀 작은 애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 그렇지만은 여기 끝까지는 햇살이 잘 들어오지 않아요. 한 여기 반 정도, 반 정도 요만큼 햇살이 들어온답니다. 그래도 이제 햇살은 뭐 많이 못 보고 그래도 여기 이제 공기 소통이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지난번 제가 당근에서 요거 데려온 메쉬망이, 메쉬망 다이잖아요. 그래서 바람길이 좋습니다. 그거 믿고 이렇게 조금 작은 애들, 어, 작은 애들 이렇게 내놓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어제 영상에서 그 보여드렸던 그거 있잖아요. 선버스트. 아, 선버스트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구독자님 여러, 어, 몇 명, 몇 분이서, 아, 요거를 꼬집기 하고서 한번 다시 심어, 제가 어제 요거를, 어, 화분에서 빼가지고, 음, 말, 어, 뭐지? 이렇게 빼놨었어요. <laughs> 흙 버리고. 어, 그래서 이제 그걸 보여드렸는데, 어, 몇 분의 구독자님들이 아, 한결같이 꼬집기를 해, 해놓고 한번 기다려 보세요. 심어, 심고, 어, 기다려 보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어, 몇 분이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게 아마도 정답이지 싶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 꼬집기를 어, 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요거 이제 아랫입장이 여기도 그렇듯이 아랫입장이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여기도 지금 제가 두 단 정도 남겨놨었는데 다 말라서 떨어져 버렸어요. 자구가 나오기도 전에. 그래서 얘들도 조금 조심스러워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하엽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얘들도. 그래가지고 조심스러워서 이제, 어, 많이 뜯지는 못하고 위에 완전히 완전한 생장점 위에만 살짝살짝 이렇게 뜯어줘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도 안 되면 할 수 없죠, 이제. 어, 너의 운명이리나, 너, 너의 운명일지라. <laughs> 그러면서, 음, 아, 갈 테면 가라.
<laughs> 올 테면 와라. 어, 그렇게, 어, 있어 보는 거죠. 그리고 얘는 이제 작년, 작년 어, 늦가, 어, 늦, 늦 겨울인가 올 초인가 이렇게 저한테 오네요. 그래서 또 그러면 안 되지만 사람 마음이 오랫동안 같이 키웠던 그런 애들이 가면 정말 한동안 속이 쓰린데 이렇게 또, 어, 오랜 시간 같이 하지 않은 이런 다육이들은 또, 어, 보내도 좀 마음이 가볍답니다. 요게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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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요거 꼬집기 할 때 요 생장점, 음, 요게 잘 떨어져야지만, 어, 잘 나온답니다. 또 자구들이, 어, 이렇게. 그래서 저쪽에는 제가 이제 영상 끄고서, 어, 해주려고 했는데 지가 알아서 딱딱 나오네요. 이렇게. 아, 그래서 이제 다육이 또 이렇게 얘는 제가 이제 크게 뭐 그렇게 관심은 없었는데 요런 목대가 있잖아요. 목대 형성된 게 좀 멋지더라고요. 그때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요런 애들은 또 키우기가 쉽다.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서 데려온 애인데, 어, 이렇게 제가 뭐를 잘못했는지 얘가 상태가 안 좋았던지 <laughs> 어, 근데 아마 제가 뭘 잘못한 것 같아요. 얘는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요게, 음, 요 화분이 지금 이제 토분이잖아요. 토분이고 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좀 물 먹고 나서 공기 소통이 좀 덜 됐나, 어, 그런 생각도 살짝 들고 그렇답니다. 아, 이렇게 생장점은 굉장히 튼튼해요. 좀 안, 잘 안 따질 정도로 굉장히, 음, 아, 잘 됐다. 이렇게 굉장히 튼실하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음, 조금 기다려 보면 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요렇게 이제, 어, 꼬집기 할 때는 생장점이, 아, 멀다. 이렇게 생장점이 잘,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음. 그래서 이렇게 놔둬보려고 합니다. 살면 살고 아니면 할 수 없어요. <laughs> 이런 것도 이제 배워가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다육이를 오래 키웠어도 이렇게 꼬집기라든지 적심 이런 거를 자주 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데 대한 조금 약간의, 음, 어, 뭐라 그럴까, 어리버리한 면이 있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어, 예쁘세요. 제가 이렇게 귀여운 마스코트도 여기다가 딱 이렇게 놔주고, 이제 그, 어, 사막의 오아시스 나무, 오아시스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무 밑에서 쉬고 있는 요 고양이, 음, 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예쁘게 해줬는데, 얘가 이렇게, 어, 병이 난 것 같아요. 근데 아마도 어찌 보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아, 그리고 야, 요 넘쳐나는 얘 좀 보세요. 어, 얘는 핑크 자라고사예요. 지금 이제 물이 빠져서 빛감이 빠져서 핑크빛은 하나도 없습니다만은 핑크 자라고사인데 얘를 제가 작년 초쯤에 데려온 것 같아요. 한 일 년 넘었는데 아, 굉장히 자리 잡는데 오래 걸렸어요. 얘. 자라고사 이런 애들이 키우기 무난하고 괜찮은데, 아, 유난히 오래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아우, 얘도 좀, 아, 쉽지 않네 그랬는데, 아, 이제 올해 올 봄 들면서 요렇게나 이제 씩씩하게 어, 자리를 잘 잡아줍니다. 아우, 자리 잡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얘는. 그래서 조금 이제 잘 다져지고 예뻐지, 어, 예쁘게 크면은, 아, 좀 더 넓은 화분에 심어서, 음, 그렇게 빛감을 좀 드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웃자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적심해선, 얘는, 얘는 정말 적심을 안 하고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어찌나 웃자랐던지 얘는 겨울에 웃자랐었어요, 얘가. 그래서 제가 이제 커팅을 하고서 이렇게 뒀는데, 음, 요렇게 아가들이 세 개가 나옵니다. 어. 야, 얘는 랑콤이에요. 요렇게. 얘, 이제 얘 커팅한 윗머리가 요거거든요. 보세요. 요게 그 윗머리예요. 랑콤 윗머리. 근데 요렇게나 아주, 아, 웃자랐었답니다. 어. 얘는 이제 제가 웃자라서 이렇게 따로 이제 적심해서 심어줬는데 또 한 번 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 어, 요렇게 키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 지나고 나면 팔월 말쯤에 여기 한 번 더, 음, 얘네들은 뭐 개체수를 늘리려고, 늘리려고 커팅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에, 어, 이제 이렇게 크면 밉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커팅을 하는 거죠. 어. 아, 개체수 늘어나는 것도 싫어요. 이제 <laughs> 베란다 너무 복잡해가지고. 아, 그래서 저는 또 잎꽂이도 많이 안 한답니다. 또, 아우, 이제 공간은 한정돼 있고, 어, 공간은 한정돼 있고 또 이제 자꾸 늘, 늘어나면 아유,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애들은 정말 잎꽂이를 한답니다. 또 욕심나서 버리기 아까워서 그래 해놓고도 또 이제 못 돌봐주면은 다 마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더 미안해요. <laughs> 얘네들한테. 그래서 오히려 이제 더 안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이제 복랑이들 요즘에 잎장을 좀 많이 떨어뜨리는 그런 계절입니다. 응. 잎장 떨어뜨려도 이제 또 사-, 다시 다 돋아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일단은 이제 좋은 자리, 이렇게 바람길 좋은 자리에 두시면, 음, 잘 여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 얘도 지금 잎장을 좀 많이 떨어뜨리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또, 음, 얘는 그런 대로, 그런 대로 잘 있습니다. 생각 같았으면 좀 이제 더 빵빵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이제 물을 자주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있는 걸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제, 아, 월요일이다 하고 인사드리고 나면 또 금세 이렇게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다육이들 요즘에 관리하시느라고 너무 많이 힘드시고, 이제 어느 구독자님은 정말 다태기 왔어요. 어.
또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아, 옥상에 올라가기도 싫어요. <laughs> 아, 덥기도 덥지만 가면은 자꾸 문제 생기는 그런 애들이 보이고 하니까 속상하시대요. 음. 그래서 이제 또 같이들 이렇게 나 혼자만 키우면 또 좀 침체되고 더 예, 다운되는데 이제 어, 다른 분들 영상도 보시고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이렇게 키우시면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런 또 생각을 하면서 또 힘을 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으쌰으쌰 하면서 또 이 여름 잘 아, 극복해 보면 어떨까 그렇게 또 이야기 드려봅니다. 아, 기분 좋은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